안녕하세요. 무당 혜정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저께 댓글로 이 팀장님께서 물어주신 부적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팀장님 질문이 A집 사업운이 좋으라고 A집 점집에서 부적을 하나 받았고 B라는 점집에서 부적을 또 받았다. 만약 이게 두 가지를 다 가지고 다닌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느냐, 이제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 사실상 부적이라는 것은 우리가 무속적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그린 그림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봤을 때는 그냥 막 아무렇게나 막 그린 그림 같지만 사실 거기에는 우리가 말하는 기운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그 기운은 우리가 무속에서 무당이 모시는 신령님의 기운이 거기에 깃들어져 있다고 우리가 믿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운이 발휘가 되어서 그 사람의 사업이 잘 되도록 그 기운을 나타나오게 하고, 아니면 액운이 들어오지 말도록 하는 그러한 또 방지 부적도 있고, 여러 가지 합을 좋게 하는 부적도 있고, 여러 가지 부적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사업을 좋게 하는 부적을 A라는 점집과 B라는 점집에서 동시에 받아서 내가 이거를 욕심에 다 가지고 있다. 물론 이게 case by case긴 한데 이 부적 두 개의 기운이 서로 상충하지 않고 서로 좋게 합의된다면 정말 좋은 효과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부적이 서로 충돌을 하고 있다면 오히려 역효과가 일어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확인을 할 수가 있냐. 사실 이거를 뭐 부적만 봐서는 이게 합이 좋다, 합이 안 좋다, 그러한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댓글에도 이제 답변을 드릴 때 현실에서 이건 일어난다. 만약에 내가 두 개의 부적을 다 가지고 다니고 있는데 현실에서 내 사업이 어떻게 풀려져 가고 있는지를 보면 답이 나와요. 만약에 좋지 않게 풀려져 나간다고 한다면 이 두 개의 부적이 상충이 서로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깨지는 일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은 이 부적을 두 개 다 가지고 다니지 않아야죠. 그리고 나서 A라는 부적만 가지고 다녀보고, 그리고 나서 다시 B라는 부적만 가지고 다녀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느 것이 나한테 잘 맞는 부적인지 그 효과가 나오기 시작해요. 그러면 나머지 부적은 폐기 처분을 하면 되겠죠. 근데 우리가 흔히들 얘기를 할 때 우리가 그냥 어떠한 기운이 깃들어져 있다고 느끼고 믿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냥 이것을 처분을 하면 그냥 내 마음에, 내 기분에 찝찝함이 남아 있잖아요. 우리가 똥을 싸고 뒤를 안 닦은 듯한 그런 찝찝함이 남아 있다고 한다면 이 부적을 만든 무당한테 그냥 이거를 다시 갖다 주고 폐기 처분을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처분하는데도 돈이 든다고 얘기를 한다면 그거는 이제 각자 알아서 생각을 하는 영역으로 제가 남겨두겠습니다. 아무튼 폐기 처분을 하면 되고, 부적도 뭐 아무렇게나 폐기 처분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특정한 날에 자기가 기도를 갈 때나 아니면 굿당에서 일을 할 때, 그럴 때 이제 그 부적을 태우시는 무당분도 계세요. 이것은 뭐 무당분들마다 다 이것을 처리하는 방법론이 다르다 보니까 뭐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가 신령님한테 고하고 저만의 방법으로 폐기 처분을 하니까 또 저 역시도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근데 내가 A라는 점집에를 다니다가 이쪽 무당분이랑 안 맞아서 그만두고 왕래를 그만두고 B라는 점집에 간단 말이에요. 근데 A한테 받았던 무당 그 부적이 있으면 이것을 B 무당한테 부탁을 하세요. 의뢰를 하세요. 예, 폐기 처분을 해달라고. 예, 가지고 있어도 되고요. 그게 효과가 좋으면 가지고 있으면 되고, 효과가 없다면 이 B라는 무당한테 A라는 점집에 다닐 때 받은 부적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보고, 그러면 그 가지고 오라고 하면 이제 B라는 무당이 알아서 그거를 처리를 해줄 거예요. 예. 뭐 돈을 달라고 하면 돈을 드리면 되는 거고, 그냥 가지고 오면 내가 처리를 해주겠다고 하면 처리를 해주면 되는 거고, 그것도 사람 마음에 따라서 돈을 받고 안 받고는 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사실 그거는 그 무당의 가치인 거지 저의 가치랑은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 가치가 상스러운 건 아니잖아요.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부적에 관해서 우리가 정말 손쉽게 할 수 있는 게 또 부적이고, 부적도 정말 금액대가 천차만별이에요. 예, 정말 부르는 게 값일 정도로 천차만별인 거고, 무당이 직접 그리는 부적도 있지만 이미 그려져 있는 부적을 사가지고 와가지고 또 판매를 하는 경우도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어요. 뭐 할 말은 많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서 그리고 해석하는 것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무튼 오늘은 부적에 대해서 이제 손쉽게 우리가 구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떠한 믿음을 또 가지고도 있고, 그리고 부적도 유효기간이 있어요. 뭐 상가집 갈 때 그냥 1일 부적도 있고, 아니면 6개월 부적, 1년 부적, 뭐 3년 부적, 10년 부적, 이것은 뭐 만드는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근데 부적이라는 거는 그 효과를 우리가 봤다면 더 이상 그 부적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기능을 다 상실을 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1년 부적을 했더라도 그 안에 내가 어떠한 효과를 보거나 그렇게 했다면 1년 동안 다 채워서 그것을 처분하는 것도 맞지만, 그 전에 그 부적이 그 기능을, 그 효능을 다 했기 때문에 더 이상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으면 그 부적은 처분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이제 부적에 대해서 여기까지 이제 제가 좀 마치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laughs> 영상 촬영에 큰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